안녕하세요. 오늘은 현장에 저희가 직접 나와서 촬영을 하게 됐습니다. 오늘 촬영 장소는 지금 보이는 화면은 팔당호입니다. 팔당호. 지금 저희가 경기도 광주시 퇴촌면 오리를 거쳐서 이쪽에 금사리 방향으로 나와 있는데요. 대략 지금 촬영하는 시점, 이 지점에 1km, 반경 1km 이내에서 서울 송파에서 양평고속도로에 퇴촌 IC가 예정지입니다. 지금 보이는 화면처럼 퇴촌 IC까지 오기는 서울 송파 위례에서 출발하게 될 겁니다. 서울 송파 양평 간 고속도로는 출발점은 서울 송파 위례에서 출발을 해서 중부고속도로 산곡 IC죠. 지금 산곡 IC 지점하고 만나는 곳에 산곡 IC가 생길 거고요. 하남에서 그 퇴촌 방향으로 오다 보면은 하남에서 팔당대교를 넘어가면 그 6번 국도 경강로죠. 6번 국도를 통해서 양평을 진입할 수 있지만, 양평을 진입하기 위해서는 하남에서 직진을 하면 퇴촌 방향으로 오게 되는데요. 퇴촌 쪽으로 오다 보면 도마삼거리가 있습니다. 거기에 저 서울 송파 고속도로에 도마 IC가 생길 예정입니다. 도마 IC를 지나서 퇴촌 IC를 걸치는 거죠. 퇴촌 IC를 걸쳐서 수청리 방향으로 가다 보면은 수청리를 지나서 제4 양평대교가 진입을 하게 되겠고요. 제4 양평대교를 건너면 6번 국도의 국수역과 신원역 사이죠. 그 사이를 지나서 중부 내륙고속도로와 만나게 되어 있습니다. 서울 송파와 양평고속도로는 약 28km 정도 되는 거고요. 자동차로 약 15분 이내에 진입할 수 있는 그런 거리입니다. 오늘은 서울 송파 양평고속도로의 시작에서 중간 정도죠. 서울 송파에서 약 10분 정도 거리에 있는 퇴촌 IC의 예정지에 와서 저희가 오늘 촬영을 하고 여러분들께 설명을 드리는 겁니다. 퇴촌 IC는 서울 송파 양평고속도로의 대략 중간 지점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이곳 저희가 촬영하는 지점에서 약 1km 반경 이내에 퇴촌면 오리입니다. 행정구역상으로 광주시 퇴촌면 오리에 이 반경 1km 인근에 이곳에 고속도로 IC가 생길 예정입니다. 퇴촌 IC입니다. 다시 말씀드려서 퇴촌 IC 오기 전에 저희가 도마삼거리에 도마 IC도 생기고 그 이전에 중부고속도로와 만나는 산곡 IC도 저희가 만나게 되는 겁니다. 자, 이 일대 영상을 한번 보시면 이 일대는 거의 다 그린벨트로 묶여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주택들도 없고 개발이 상당히 안 돼 있는 그런 곳이기도 합니다. 이렇게 개발이 안 된 이유는 첫째는 상수원 보호구역이기도 하고 수변보호구역입니다. 이곳에는 공장이나 건축이나 개발 같은 것을 상당히 제한이 많이 되어 있는 그런 지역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여기는 저희가 퇴촌면 면사무소에서 대략 한 2km 정도 와 있고요. 우측으로는 퇴촌면 오리고 좌측으로는 퇴촌면 금사리가 되겠습니다. 이쪽 금사리 방향으로 약 자동차로 한 5분 정도 가면 분원리라고 붕어찜이 유명한 동네입니다. 그 분원리가 나오는 그 길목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 장소로 가서 우선 촬영을 하고요. 항공사진 좀 보고 우선 그 다음에 다시 다른 얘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조금 전에 저희가 서울 송파에서 양평고속도로에서 가는 지점에 퇴촌 IC 인근에서 촬영을 했고요. 지금 도착한 이 지점은 수청리입니다. 경기도 광주시 퇴촌면 행정구역상 수청리에 해당되는 곳이고요. 수청리의 나루터길을 향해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나루터길의 대략 반경 1km 이내에 오른쪽은 양평군 강하면 운심리를 가는 길이고요. 좌측으로 가는 길은 분엄리죠. 저 붕어찜으로 유명한 마을에 분엄리 가는 길입니다. 이곳의 중간 정도에 있는 지점이 현 지점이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현 지점에 있는 곳이 저희가 수청리입니다. 대략 그 서울 송파 양평고속도로에 퇴촌 IC 다음으로 그 제4 양평대교가 신설될 지점으로 보이는데요. 이곳이 광주시 퇴촌면 수청리입니다. 자, 수청리의 수청 나루터길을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수청리 나루터길은 거의 다 평지고요. 이 지역의 특징은 전체가 다 그린벨트로 묶여 있고 개발제한 구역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게 개발된 곳이 굉장히 없고 일반 주택이나 근린상가나 이런 시설들이 일체 할 수 없는 그런 곳입니다. 오른쪽들 보면 거의 뭐 습지고 좌측에 정면에 보이면 큰 그 느티나무가 보이네요. 저 느티나무 끝쪽이 양평군 양서면 신원리입니다. 신원리. 조그마한 낮은 야산이 보이는데 이 야산 우측이 국수역입니다. 국수역과 신원역 사이에 놓이게 될 곳이 제4 양평대교가 되겠습니다. 지금 촬영 지점에 우측이 보일 겁니다. 우측은 강하면 운심리가 보일 겁니다. 여기 섬 쪽 중간에 섬으로 제4 양평대교가 건설될 예정으로 보이는 그런 곳입니다. 자, 영상으로 하면 한번 남한강 일대를 한번 촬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바라보는 방향은 광주시 퇴촌면 수청리에서 경기도 양평군 강하면 운심리를 바라보고 있는 방향을 보는 겁니다. 자, 지금 바라보는 영상은 그 서울 방향을 바라보고 있는 겁니다. 남한강에서 우측은 양평군 양서면 신원리가 되겠고요. 좌측으로, 강 좌측으로 보이는 거는 광주시 퇴촌면 수청리가 되겠습니다. 서울 방향을 바라보고 있는 거죠. 향으로 보면 그 서북향이 되겠습니다. 지금 서울 방향을 쳐다보고 있는 방향이 서북향입니다. 이 남한강을 중심으로 해서 좌측과 우측으로 걸쳐 있는데 지금 좌측의 동네가 광주시 퇴촌면 수청리죠. 수청리에서 강 건너 보이는 그 동네, 멀리 영상에 보일지 모르겠지만 약간의 분홍색 건물이 보입니다. 그게 신원초등학교입니다. 양서면이죠. 양평군이죠. 양평군 6번 국도 경강로가 보이고 있습니다. 이 경강로 건너 조그마한 낮은 야산이 보이는데 양평군 양서면 도곡리입니다. 도곡리의 대하초등학교 인근을 지나면 중부내륙고속도로죠. 중부내륙고속도로와 만나는 제2외곽순환도로와 서울송파 양평고속도로가 만나게 되는 지점입니다. 별도로 제가 표시를 해드리겠지만 시작점은 신원역에서 시작하는 중부내륙고속도로 마지막 끝지점 종점이죠. 양평 IC에서 제2외곽순환도로 호법 IC 방향, 남양주 방향으로 가는 방향이 되겠죠. 그러니까 기존의 6번 국도를 걸치지 않고 제2외곽순환도로가 내년 초에 개통될 예정인데요. 내년 초에 개통이 되면 양수리를 걸치지 않고 바로 아신역에서 제2외곽순환도로를 타고 가면 서종 쪽 방향을 지나서 남양주 호평 쪽으로 가서 서울의 강북 방향과 경기도 북부지방에 있는 분들은 기존의 6번 국도를 걸치지 않고 양수리나 팔당, 덕소를 걸치지 않고 바로 서울의 강북이나 의정부 방향, 포천 이쪽 서울 경기도 북부지방이 되겠죠. 이쪽으로 빠지게 될 겁니다. 외곽순환도로인데 제2외곽순환도로는 내년에 개통될 예정입니다. 이 제2외곽순환도로하고 서울 송파 간 고속도로가 붙게 되는 겁니다. 자, 저희가 오늘 나온 곳은 지금 현재 있는 곳은 광주시 퇴촌면 수청리에 와 있습니다. 수청리에서 강 건너에 보이는 경기도 양평군의 양서면의 도곡리 방향이죠. 도곡리 방향으로 서울 송파 양평 고속도로가 보일 겁니다. 지금 남한강을 보이고 있는 곳에 다리 교량공사가 될 예정인데 이 교량공사 이름은 제4양평대교로 가칭 정해져 있습니다. 조금 이따 다시 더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보는 영상은 저희가 양평군, 양평 시내 방향을 보고 있고요. 우측에는 광주시 퇴촌면 수청리고요. 좌측은 양평군 양서면, 지금 영상에 보이는 조그만한 섬이 하나 보입니다. 이 섬은 행정구역상으로 양평군 양서면 대심리입니다. 이 대심리의 섬을 지나서 직선거리로 바로 이 섬 위쪽 부분이 오른쪽에 국수역이 있습니다. 국수역과 신원역 사이로 제4양평대교가 건설이 될 예정이고요. 이 건설되는 제4양평대교를 지나면 대하초등학교 인근에 보면 지금 현재 제2외곽순환도로 교량공사가 꽤 크게 교각이 되어 있는데 그 지점으로 붙을 것으로 보이는 그런 곳입니다. 정면에 보이는 조그만한 건물들은 양평군 강하면 운심리가 되겠습니다. 운심리는 그 경기도 광주 태촌에서 염치고개를 넘어오는 길에 보면 88번 국도죠. 염치고개를 넘어오면 양평으로 들어오는 진입로입니다. 그 진입로가 멀리에 있는 집들이 있는 곳이 그 88번 국도의 양평군 강하면 운심리 일대가 되겠습니다. 지금 보이는 곳이 중부내륙고속도로의 종점인 양평 IC죠. 양평 톨게이트를 보고 있고요. 양평 톨게이트 뒤편으로 보면 우측으로 보면 멀리 그 양평 제2외곽순환도로를 연결하려고 지금 보이는 공사 시점이 보입니다. 경상도권에서 창원이나 마산 쪽, 대구, 구미 쪽을 걸쳐서 상주 쪽을 걸쳐서 그 서울 방향, 경기도 북부나 이쪽에 오는 분들은 중부 내륙고속도로를 타고 와서 양평까지 오게 돼서 오고요. 양평에서 제2외곽순환도로를 걸쳐서 남양주 화도로 가는 구간입니다. 남양주 화도를 걸쳐서 좌측으로는 서울 강북 쪽이죠. 의정부 방향이나 이쪽 가실 분들은 아마 기존에 경부고속도로를 이용하는 것보다 약 30분에서 약 1시간 정도 단축이 될 겁니다. 그만큼 그 차량 교통 정체도 덜하지만 고속도로 새로 신설돼서 직선 구간이 많기 때문에 그만큼 시간 단축도 됩니다. 지금 영상에 보는 것처럼 차량이 한 대가 들어오고 있는데요. 여기는 양평 톨게이트 양평요금소입니다. 중부 내륙고속도로의 마지막 종점이죠. 화면에 보이는 좌측으로 보이는 부분이 제2외곽순환도로 남양주 화도 방향으로 가는 구간입니다. 서종을 거쳐서 남양주 화도로 가게 되는 거죠. 이 남양주 화도로 가는 제2외곽순환도로를 타고 약 1km 정도 가면 국수역 정도 대하초등학교 인근이 나옵니다. 대하초등학교 인근의 교량위를 지나서 터널을 지나면 그 부분이 양평군 양서면 도곡리입니다. 이 도곡리에서 서울 송파죠. 서울 송파에서 양평고속도로, 양평에서 서울 가는 고속도로 IC가 JC가 생겨서 여기서 약 피턴 모양으로 생겨서 다시 그 신원역과 국수역 중간 지점, 아까 저희가 조금 전에 촬영을 했던 것처럼 수청리죠.
Maximum flight distance reached.
제4양평대교를 지나서 수청리를 지나서 퇴촌 IC를 지나칠 거고요. 퇴촌 IC를 지나치면 중부고속도로 산곡 IC를 지나서 산곡 IC 지점을 지나면은 서울 송파 가는 고속도로가 되겠습니다. 지금 보는 도로는 6번 국도입니다. 경강로죠. 지금 좌측에 보이는 게 저희가 그 남한강이고요. 조금 더 가게 되면 국수역을 지나서 신원역입니다. 국수역과 신원역 사이에 이래 도곡리가 있는데 양서면 도곡리입니다. 행정구역상으로 도곡리에서 시작되는 서울 송파 양평 고속도로 구간이 출발점이 되겠습니다. 자, 영상을 보겠습니다.
자, 이곳은 촬영 지점을 옮겨 가지고요. 서울 양평 고속도로 시작점인 양평군 양서면 도곡리에 도곡리 버스 정류장이 와 있습니다. 자, 여기서 보는 구간은 지금 제가 서 있는 구간은 서울 양평에 오는 국도 6번 국도입니다. 경강로죠. 6번 국도의 도곡리 버스 정류장을 보고 계시는 거고요. 길 건너에 보면 양서초등학교가 보입니다. 양서초등학교 좌측으로 이렇게 보시면 여기가 양평군 양서면 도곡리가 되겠습니다. 저 멀리 아마 좀 보이진 않을 것 같은데 약간 산이 좀 붙게 보이는 부분이 있는데요. 거기가 제2외곽순환도로의 그 공사하는 구간이고요. 그 지점에서 서울 송파 양평 고속도로가 시작을 해서 이쪽에 그 좌측에 보이는 라인이죠. 이쪽 라인을 거쳐서 이 저쪽 라인 남한강을 건너면 아까 조금 전에 촬영을 했던 수청리입니다. 수청리를 거쳐서 송파 가는 고속도로 가는 라인이 되겠습니다. 여기에는 다리 교량 공사가 시작되는데 이 교량대교의 이름은 제4양평대교입니다. 제4양평대교가 이 양평군 양서면 도곡리를 거쳐서 이 6번 국도의 그 교각을 거쳐가지고 남한강을 건너가면 제4양평대교를 건너가는 시작점이 되겠습니다. 저희가 지금 서 있는 부분은 서울 양평에 오는 6번 국도 경강로에서 있고요. 전형적인 차량 통행이 많습니다. 4차선 도로이고요. 여기에서 우측으로는 국수역이 있고 좌측으로는 신원역이 있는 그 동네가 되겠습니다. 여기서 양수리까지는 대략 자동차로 5분이면 갈 수 있고요. 국수역도 3분, 신원역도 2, 3분 거리에 갈 수 있는 그런 곳입니다. 서울 송파 양평 고속도로의 시작점인 양평군 양서면 도곡리에 지금 촬영 현장을 보고 계시고요. 지금 앞으로 향후 개통 시기는 서울 송파 양평 고속도로 개통 시기는 앞으로 10년 정도 후에 2030년 정도 전후가 될 걸로 예상되고 있는 그런 곳입니다. 자, 다음에 좀 더 좋은 얘기로 말씀드리겠습니다.